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일본에 있는 대학 중에 영어로만 공부할 수 있는 대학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일본 큐슈 최남단 미야자키에 소재한 미야자키 국제대학에 대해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프레젠테이션에 들어가기 앞서 오늘의 목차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로 미야자키 국제대학을 설명하기 이전에 왜 일본 유학을 준비해야 하는지, 왜 영어를 일본에서 공부해야 하는지, 그리고 왜 liberal arts를 전공해야 하는지에 대해 설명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파트로 미야자키 국제대학에 대한 정보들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슬라이드 삼 페이지는 소장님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니 참고해주세요. 슬라이드 왼편에 보이는 링크들은 학교 소개, 그리고 학교 수업이 진행되는 현장의 영상, 미야자키 국제대학의 공식 홍보 영상에 대한 링크이므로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미야자키 국제대학에서 진행되는 liberal arts란 어떤 것인가, 그리고 미야자키 국제대학이 가지고 있는 메리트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등의 상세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선 왜 일본으로 유학을 가야 하는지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본은 지디피 전 세계 삼 위, 노벨상 수상이 무려 스물두 개, 그리고 시민의식이 상당히 높은 국가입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한국은 취업난이 아주 심각한 문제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반면 일본은 구인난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대학 진학률이 일본에 비해 상당히 높아 경쟁이 심해서 대학 졸업자들의 구직률이 낮은 것이 당연하다고 볼 수 있는데, 반면 일본은 대학 진학률이 한국에 비해 낮지만 취업률은 백 퍼센트에 가까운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오이시디, 대한민국 교육부, 일본국 후생노동성을 참고하였습니다. 왜 일본에서 영어 공부를 해야 할까요? 전영수 한양대 국제학대학원 교수의 말에 따르면 일본 기업은 일본어가 된다고 해서 주류 직종이나 전략, 기획 등 핵심 업무에는 외국인을 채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세계일보에서 인터뷰했던 일본 도쿄무역관 이승희 전략사업팀장님의 말씀대로 한국 학생은 영어를 잘한다는 고정관념이 있기 때문에 영어를 능숙하게 할 수 있는 경우 취업은 물론 핵심 업무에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경제의 이야기에 따르면 영어 외에 중국어, 일본어 등 능숙하게 구사한다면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글로벌 기업이 선호하는 인재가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일본에서 영어로 공부를 하면서 liberal arts, 즉 인문학을 왜 전공해야 하느냐? 우리는 현재 사 차 산업혁명의 세계 속에 살아가고 있는데요. 세계경제포럼 이천이십 년 발표에 알려진 바에 의하면 사 차 산업혁명에서 요구되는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 능력은 아래와 같습니다.
Liberal arts를 전공하면서 학생들은 이 능력들을 토대로 매일 공부하게 됩니다. 사 차 산업에 맞춰 준비하기 위한 과정이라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미야자키 국제대학에 대해 알아볼까요? 미야자키시는 큐슈 남쪽에 있는 휴양지로 아름다운 해안선이 펼쳐져 있고 일 년 내내 기후가 온난하여 생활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재학생 약 팔십오 퍼센트가 일본인이며 학교가 소재한 미야자키현은 도쿄, 오사카 등과 같은 대도시와 달리 한국인이 적어 한국인 유학생들이 일본 문화와 언어를 배우는데 가장 완벽한 학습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외에도 인도, 네팔, 카자흐스탄 등 다양한 국가에서의 유학생들과의 교류로 여러 문화를 접할 수 있습니다. 미야자키 국제대학의 대표적인 네 가지 특징으로는 첫 번째, 일본에서 생활하며 실제로 일본 문화를 경험하고 살아보는 것. 두 번째, 학교생활 전반을 영어로 공부하는 것. 세 번째, 소수 정예의 수업으로 한 명의 교원이 소수의 학생을 집중적으로 케어하는 것. 마지막으로 다방면의 공부를 하며 시야를 넓히는 것입니다. 미야자키 국제대학은 학교 법인 미야자키 학원의 산하로 진정한 국제인을 육성하기 위해 천구백구십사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일본 국내 liberal arts 중 가장 처음이라 볼 수 있습니다. 미야자키 학원은 건학 정신인 예절 근로를 기반으로 천구백삼십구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학교 법인 미야자키 학원은 미야자키 국제대학을 비롯해 미야자키 학원 단기대학, 미야자키 학원 고등학교, 미야자키 학원 중학교, 미야자키 학원 단기대학 부속 미도리 유치원 및 키요타케 미도리 유치원이 있습니다. 미야자키 국제대학의 외국인 교원 비율은 오십팔 점 일 퍼센트로 일본 일 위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어 쉽게 원어민과 교류할 수 있는 조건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삼 학년 생활 중 한 학기 동안 교환 유학 프로그램으로 미야자키 국제대와 연결되어 있는 외국 대학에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도 있습니다. 그리고 졸업 전 약 칠십 페이지 분량의 졸업 논문을 쓰게 되는데 교원이 집중적으로 지도를 도와주곤 합니다. 수업 중 소수의 인원을 교원이 케어하게 되며 자연스럽게 활동적인 공부가 이루어지는데요. 발표나 토론을 통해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듣고 이해하며 자신만의 관점이 아닌 다양한 관점으로 문제를 이해, 분석하며 비판적인 사고를 익힐 수 있는 것이 liberal arts의 가장 큰 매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미야자키 국제대학은 학생 지원 시스템으로서 학생과 어드바이저 교수, 어드바이저 어시스턴트를 매칭하여 학교생활, 학업, 진로 등 폭넓은 케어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취업 및 진학에 도움이 되는 강좌와 강연을 개설하여 학생들의 진로에도 많은 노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카운셀링 등으로 인간관계나 향수병 등 학생들이 가진 다양한 고민들에도 세심하게 신경 쓰고 있습니다. 간략히 말해 liberal arts는 자유전공학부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한데요. 각자가 흥미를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방면의 교과목들을 매 학기 초에 신청하여 수강할 수 있습니다. 전공이 전, 정해지기 전까지 여러 가지 공부를 해본 뒤 전공을 정해 좀 더 다양한 사고방식으로 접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의 자신만의 생각하는 방식을 떠나 다른 학우들의 토론 등을 통해 좀 더 넓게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 실제 미야자키 국제대학 수업의 예를 담고 있는데요. 모의 육자회담이라는 롤 플레이를 통해 각자 리서치를 해와서 그 나라의 역할을 대변하며 다른 나라의 역할에 대해 들어보고 공유하며 이해도를 높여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서치를 통해 스스로 공부해온 나라에 대한 지식과 같은 방식으로 다른 친구들이 준비해온 자료 등을 보고 실제로 역할을 해가면서 자신만의 것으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수업 중에 익힌 문제 해결 능력 등으로 여러 방면의 대기업으로도 취업이 가능합니다. 한국에서도 많이 알려진 일본의 대기업으로 도요타, 미츠비시, 잘, 아나항공, 그리고 엔에이치케이 등 다양한 분야로의 취업뿐만 아니라 해외의 명문대 혹은 한국에서는 두드려보기 쉽지 않은 스카이 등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입시 요강에 대해서도 궁금증이 많으실 텐데요. 미야자키 국제대학의 경우 고등학교 졸업 혹은 졸업 예정자 또는 일본 법령에 의하여 이와 같은 학력이 있다고 인정된 사람, 검정고시에 합격한 만 십팔 세 이상의 사람에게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미야자키 국제대학은 전형 방법이 상당히 간략합니다. 일본어 혹은 영어로의 면접만이 준비되어 있고 면접 시에 가장 중요한 것은 공부를 하고자 하는 열의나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이십이 년 입학 원서 제출 날짜와 시험 날짜, 즉 면접 일정 및 제출 서류는 슬라이드에 나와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미야자키 국제대학은 유학생에게 이십 퍼센트의 감면 혜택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지피에이 삼 점 영의 성적을 유지할 시 매 학기 이십 퍼센트의 유학생 장학금 제도가 유지됩니다.
그 외에도 입학생이 가지고 있는 영어 자격 능력에 따라 장학금이 주어지는데요. 토익, 토플 등 영어 자격 시험을 입학 전에 준비해 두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입학 전형 중 면접, 가지고 있는 자격증, 성적들에 의거해서 우수 학생들에게는 일 년간 매월 사만 팔천 엔의 일본 문부성에서 지원되는 자소 장학금도 있으니 준비에 힘써주세요. 평균적으로 일본 내에서의 유학생활비 비교입니다. 일본 통계국가계조사, 한국통계청 이천십칠 가구 동향조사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자료인데요. 가장 유학생들이 많이 가는 오사카, 도쿄 등 도시에서는 아무래도 물가 등의 차이가 있어 매월 백오십만 원 이상의 생활비가 소비되는 반면 일본 남쪽의 곳 미야자키에 소재한 규슈 지역은 도시에 비해 생활비가 십만 원가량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과도 크게 차이가 없어 생활하기에는 상당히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자료는 학위 견본인데요. 학생들은 졸업 시 학위를 liberal arts로 받게 됩니다. 능숙한 영어, 그리고 일본어, 영어 논문과 취업까지 일석사조의 효과를 미야자키 국제대학에서 얻어보세요. 마지막으로 미야자키 국제대학 한국사무소 터치더월드는 십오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회사이며 유학 교육 서비스, 여행 등 다양한 컨텐츠를 가진 회사이고 백 개 이상의 중고교 및 대학과의 거래를 두고 있으며 미야자키 국제대학교 학생 모집 아시아 지역 독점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보이시는 번호, 이메일을 통한 연락으로 상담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